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내돈내산으로 잘 구매해서 사용하고 있는 베스트 3, 그리고 저는 협찬 광고템을 많이 받잖아요. 그래서 이번 달 잘 사용한 협찬템 월간 베스트 1, 이렇게 총 4가지 아이템을 소개해보려고 합니다. 이번에도 역시나 활용 빈도수로 뽑아봤고요. 첫 번째는 짠! 바로 요 틸아이다이 청바지예요. 샘플 세일할 때 구매를 했고요. 완전 저렴하게 득템한 반바지랍니다. 요 리본 디테일이 너무 귀엽지 않아요? 샘플 세일 때 제가 한 10만원어치 구매를 했는데요. 그 중에서 제일 잘 입어서 뽑아봤습니다. 길이가 너무 짧지도 않고 디자인도 딱 노멀한 디자인인데 요 리본 포인트가 있는 그런 반바지예요. 짠! 약간 이렇게 A라인으로 반바지가 퍼져 있어서 약간은 스커트 같은 느낌도 나는 그런 반바지랍니다. 두 번째 내돈내산 베스트템은 바로 메종 마르지엘라 향수예요. 약간은 연 청록색? 연 푸른빛을 띠는 그런 향수고요. 산 건 사실 꽤 오래전에 면세점에서 구매를 했거든요. 아마 4월 코타키나발루 갈 때 구매를 했었던 것 같은데 근데 요번에 뜯어서 사용을 해봤습니다. 요즘 뿌리기 딱 좋은 향이라 자주 사용하고 있답니다. 저는 여름에는 막 대놓고 단향보다는 살짝 은은하게 단향이 더 좋더라고요. 은은한 달달함이 더 매력적이라서 자주 손이 가는 그런 향수랍니다. 메종 마르지엘라 향수는 처음 써보는데 이런 거 면세점에서 사면 가격대도 좋게 득템할 수 있어서 완전 추천해요. 그리고 세 번째는 바로 토니모리 아이라이너예요. 컬러는 브라운 컬러랍니다. 샵에서도 많이 쓰는 추천받은 토니모리 아이라이너인데요. 솔직히 이거 맨날 쓰자마자 물티슈로 닦아내줘야 하는 그런 불편함? 귀찮음이 있긴 한데요. 그래도 그리기가 편해서 만족하면서 쓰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 여러분, 아이라인 같은 경우에 저처럼 똥손은 블랙보다는 이런 브라운 컬러를 사용해주라고 하더라고요. 암튼 가격대도 10,000원이 안 됐던 걸로 기억하거든요. 가격대도 착하고 옛날부터 베스트셀러였던 토니모리 아이라이너를 내돈내산 베스트템으로 뽑아봤습니다. 마지막으로 이달의 협찬템, 니아르 글로우틴 납작 복숭아 맛인데요. 이렇게 생긴 건데요. 이게 가루형으로 되어 있거든요. 그냥 시원하게 얼음이랑 물 넣어서 마시기 좋고요. 피부가 밝아지거나 뭐 이것저것 좋은 게 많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그냥 맛도 괜찮아서 음료수처럼 그냥 타서 마시기 좋아가지고 약간 아이스티 같은 느낌이랄까요? 더운 여름에 자주 음료수처럼 마셔가지고 베스트 협찬템으로 뽑아봤습니다. 이거 그냥 리뷰 의무 없이 그냥 주신 거거든요. 제가 납작복숭아 맛이랑 석류맛 이렇게 두 가지 받았는데요. 석류 맛도 똑같이 이렇게 생겼어요.
석류 맛보다는 납작복숭아 맛이 조금 더 맛있는 것 같아요, 제 기준에는. 아, 그리고 제가 손톱이 정말 자주 깨지거든요. 제 영상 가끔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대일밴드 손톱에 붙여놓고 있는 거, 손에 붙이고 있는 거 다 손톱 깨져서 그런 건데 요즘 손톱 안 깨지고 괜찮더라고요. 요거랑 비오틴이랑 요즘 좀 이너 뷰티를 챙겨서 그런 것 같아요. 아, 그리고 이번에 한 2,000분 정도 보신 라이브 방송에서 제가 마시는 거 많이들 질문해주셨는데 그게 바로 요거였습니다. 기억하시는 분 계시나요? 라이브 방송 보신 분. 암튼 이렇게 월간 베스트템 3가지랑 월간 협찬템 베스트 1가지 알아봤는데요. 이번에 사실 제가 좀 소비요정이 돼서 구매한 게 많아가지고 뭘 고를지 많이 고민을 했습니다. 패션템 같은 경우에는 많이 구매했는데 좀 아직 더웠잖아요. 저는 근데 가을, 겨울 옷을 구매했는데 아직 더워서 많이 개시를 못했어요. 그래서 다음 달에는 조금 더 패션템이 나오지 않을까 또 추측을 해보면서 혹시 써보고 싶었던 좋은 제품 또는 써봤는데 좋았던 제품 그런 게 있다면 댓글이나 DM으로 많이 많이 알려주세요. 요즘 댓글이랑 DM이 엄청 많이 와가지고 뭐 이상한 DM 같은 것도 많이 오고 댓글도 엄청 많이 달리다 보니까 제가 다 일일이 확인하진 못해도 제가 본 것들은 최대한 많이 사용해보고 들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제품들 최대한 많이 손민수를 해볼게요. 그리고 이번에 소개하지는 못했지만 제가 제품 사용해본 것들은 블로그, INSTAGRAM, 유튜브, 틱톡 등을 통해서 제품 리뷰를 올리고 있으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려요. 그럼 우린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